안녕하십니까. 미셸 오입니다. 오늘은 전환 시간에 의해서 오늘은 형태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음운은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소리의 단위라고 한 거 기억하실 겁니다. 오늘은 형태소는 뭐냐면 음운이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최소의 단위잖아요. 소리의 단위. 근데 형태소는 뜻을 가진 소리의 최소 단위. 그러니까 이거 형태소는 뜻을 더 이상 쪼개면 뜻을 전혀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뜻을 가진 언어의 최소 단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형태소를 알면은 쉬운 건데 애들이 좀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는데 오늘 그 부분을 제가 찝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형태소는 일단 기준이 있습니다. 분류 기준. 첫 번째는 뭐냐면 자립성 유무. 그러니까 자립은 홀로 부모 곁을 떠나서 자립하는 거 있죠. 그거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의존하지 않고 홀로 설 수 있는가 없는가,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자립 형태소. 그리고 이제 스스로 자립 못하는 사람은 부모께 의존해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의존 형태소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준, 또 분류 기준은 뭐냐면요. 실질적인 의미 유무에 따라서, 실질적 의미라고 하면 실제로 뜻이 있는가 없는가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뜻이 있으면 실질 형태소라고 합니다. 실질 형태소. 그러니까 실제로 뜻을 가진 형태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뜻이 없으면 형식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형식 형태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립 형태소라고 하면은 여러분 뭐 품사 배웠을 때 명사라든지 그다음에 부사라든지 네, 이런 것들이고요. 의존 형태소는 어간, 어미, 조사 같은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나는 학교에 간다라는 문장이 있을 때 자립 형태소는 홀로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십시오. 홀로 쓸 수 있는 게 나랑 학교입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서 자립 형태소는 나, 학교 홀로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걸 쪼개면 뜻이 될 수 없겠죠. 그러면 여기서 보십시오. 남아있는 게 는이잖아요. 는. 그러니까 는, 에 이거 두 개는 조사입니다. 그쵸? 여기 붙어서만 쓸 수 있습니다. 의존해가지고. 그럼 여기가 문제잖아요. 요거. 자, 여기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 간다는 기본형이 가다라고 하는 용언입니다. 용언인데 우리가 이거를 이 기본형에서 다 뺀 나머지를 어간이라고 하고 이것을 어미라고 합니다. 그쵸? 그런데 여러분 지금 보시면 가다라는 간다라는 걸 이렇게 이걸 기준으로 분석해 보시면 가, 니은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의존 형태에서는 어간 어미를 다 떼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가, 다, 니은까지 지금 자, 여기 의존 형태소는 가, 가는 어간이고요. 그 다음에 니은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 니은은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입니다. 요거 니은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 어말 어미죠. 어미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어미인데 이건 선어말 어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 용언 간다에서 형태소가 세 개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면 선생님 뜻을 가진 소리의 최소 단위라고 하셨잖아요. 했는데 예, 여기서는 실질적 의미를 가진 단위지만 요거는 문법적 의미를 가지는 것들입니다. 문법적 의미. 그래서 그것도 의미로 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자, 이게 보십시오. 이제는 기준이 달라졌잖아요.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는 요 용언에서 이게 분석이 된다는 걸 염두에 두시면 되고요. 그러면 실질 형태소, 실질적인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형식으로 나누는데, 자, 형식 형태소는 똑같습니다. 아까처럼 실질 형태소는 명사라든지 부사라든지 뭐 수사라든지 체언이 들어가겠죠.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는 것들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아까 그 용언에 간다라고 했었잖아요. 여기서 실질적인 어간이 여기 들어갑니다. 어간. 왜냐하면 가다에서 가는 의미를 가지거든요. 의존하긴 하지만. 그래서 여기 실질 형태소에 어간이 들어가고요. 여기서 용언에서 두 개 갈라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형식 형태소가 여기 어미가 들어가는 거죠. 어미. 네. 그래서 여기서 갈라집니다. 여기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는 용언이 어간과 어미가 각각 의존, 자립할 수 없었지만 실질적 의미에서는 어간 부분은 실질 형태소에 들어가지만 어미 부분은 형식 형태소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형식 형태소를 우리가 적어볼게요. 나는 학교에 간다 해서 실질 형태소는 나 실질적 의미가 있잖아요. 나, 학교, 어간, 가 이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랑 학교는 결국 어떻게 돼요? 자립 형태소이면서 실질 형태소가 되는 거죠. 그럼 가는 어떻게 되냐면 의존한 형태소이면서 동시에 실질 형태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용언 부분만 잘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형식 형태소는 어간이 아니고 어미, 조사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냐면 아까 주격조사는 그 다음에 에, 그 다음에 선어말어미 니은하고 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형식 형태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니은하고 다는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는 의존 형태소지만 또 실질적 의미 유무에 따라서는 또 형식 형태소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 요 간다에서 가 부분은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는 의존 형태소지만 또 실질적 의미에서는 저기 어간 부분은 또 실질적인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실질 형태소라고 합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아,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또 질문하고 싶은 게 있을 텐데, 이런 게 있죠. 파생어에서 우리가 이제 풋사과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럼 요거는 어떻게 형태소가 풋사과라는 게 형태소가 볼게요. 자, 여기서 보세요. 사과는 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자립 형태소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씁니까? 실질 의미를 가지죠. 실질 형태소가 됩니다. 자립 형태소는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 사과는 자립 형태소고 실질적인 의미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는 이제 실질 형태소가 되는 거죠. 그럼 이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이 풋은 여러분들이 파생할 때 아, 이건 접사라는 거 다 아시죠? 그럼 접사는 항상 이 어근에 실질 형태소에 붙어서만 뜻을 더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접사는 의존 형태소에서 문법적 의미를 가지는 형식 형태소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아까 빠뜨렸는데 여기 어간, 어미, 조사, 이 접사까지 들어가 있죠. 접사 내과 제가 왜 안 드렸냐면 나중에 단어의 종류할 때 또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혹시 또 궁금해하는 학생이 있을까 싶어서 지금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형태소 연습 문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영희가 집에서 밥을 먹는다. 자, 이것을 우리가 형태소 분류를 해볼게요. 자, 실질 형태소, 그 다음에 형식 형태소, 그 다음에 자립 형태소, 그 다음에 이제 의존 형태소 이렇게 해볼게요. 자, 실질 형태소는 아까 실질적 의미를 가진 형태소를 했으니까 실질 의미를 가진 의미를 해봅시다. 영희, 지, 바. 자, 여기서 문제죠. 먹는다 해서 이걸 세 개로 나눌 수 있잖아요. 먹, 는, 다. 요거만 빼와야 됩니다. 어간만. 그죠? 그 실질 형태소는 영희, 집, 먹 이렇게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실질 형태소 어간 부분만 실질적 의미를 가진다는 걸 아셔야 되고요. <clears throat> 형식 형태소는 조사 들어가죠. 가. 그리고 에서 조사입니다. 에서. 그리고 조사죠. 밥을, 을 먹는다죠. 형식 형태소는 이렇게 조사와 어미가 들어간다고 했었기 때문에 이 어미가 는, 현재 시제 선어 말어미 는과 그 다음에 어말어미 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는, 다 이렇게 형식 형태소는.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기서 형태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형태소는 8개가 되는 겁니다. 8개. 그쵸? 그러면 여러분 이 자립 형태소랑 한번 해볼까요? 자립할 수 있는 거는 자, 0이 자립할 수 있잖아요. 따로 뗄 수 있으니까 집 뗄 수 있죠. 밥 뗄 수 있죠. 아, 이거 보세요. 또 여기서는 또 자립이 안 됩니다. 요건 다 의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자립 형태소는 0이 집, 밥. 체어는 명사는 다 자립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의존 형태소는 용언의 어간과 어미는 서로 이렇게 의존해야 됩니다. 그래서 의존 형태소는 일단 가, 그 다음에 에서, 을, 먹, 는, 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보세요. 아까 실질 형태소는 용언의 어간 먹이 실질 형태소였지만 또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는 여기 의존 형태소로 내려온다는 거, 요거를 신경 쓰시면 됩니다. 요거만 신경 쓰시면 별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또 형태소에 대해서 분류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제 강의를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